제 있어?
우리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합시다. 제가, 제가 기도할게요.
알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요셉 형제님, 또 우리 형주 자매님 이렇게 주일날 또 이렇게 봉사하러 왔습니다. 위로하시고 늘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축복합니다.
네.
어휴, 이렇게 또 봉사하시냐고. 네.
네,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국장님, 저는 이제 연합미디어팀의 이요셉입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첫 번째 국장님 성함과 소속 그리고 담당하신 대학 청년국의 자랑 하나 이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수황 목사입니다. 이십 년 선교지 사역하다 왔고요. 지금 대학 청년국을 맡아서 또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청년국이 하면 모든 것이 축제가 된다. 아주 텐션도 좋고 아주 은혜롭습니다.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아요. 우리가 하면은 축제가 된다.
음, 축제다. 네.
뭔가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이게.
<laughs> 야, 그럼요, 그럼요.
축제라니까 정말 너무 달라가지고.
주님의 일은 즐거워야 됩니다.
국장님의 엠비티아이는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아이에스에프피?
아이에스에프피?
예. 그때 또 단, 그거를 단순하게 모험가형이라고 써놨더라고요.
오. 어.
저는 좀 모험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시는 특징 뭐 한두 가지라도 뭐 있으신가요?
특징, 뭐 동감하는 거 좋아, 잘하고, 순간순간 결정할 때 뭐 계획적이지도 않고, 예, 즉흥적으로 하는 거 좋아하고, 예, 그것 때문에 누군가는 엄청 또, 예, 힘, 힘들어할 수 있죠.
네. 어. 어, 즉흥적으로. 음. 어, 그, 그, 그럴 수 있죠.
어.
음.
그리고 제가 성격 유형하면서 항상 물어보는 게 있습니다.
네.
사-, 사람들한테.
네.
당신의 발작 버튼은 뭐냐?
어, 사실 오늘 질문에 있는데 국장님의 발작 버튼 혹시 <laughs> 무엇인지.
아, 그래요? 아, 저는 너무 이렇게 일을 하는데 경험을 강조하는 사람들.
경험을.
예. 아, 예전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해야죠 라는 거. 아, 지금 시대가 바뀌었고 또 상황도 바뀌었으니까 좀 새롭게 해봅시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새로, 새로운 것이 아니, 아닐까요? 라고 하면서 뭔가 경험은 참조하되 의지하고 강조하지 말아라.
음.
잘못하면요, 고집, 교만할 수도 있습니다.
고집.
왜?
음.
그게 전부인 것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어서. 그러니까 기준은 항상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마음이다.
어. 새로운 마음.
제 발작 버튼은 그겁니다. 네, 이번 연합수련회 때 새로운 것을 볼 것입니다.
아, 네. 어, 새로운 것이요?
네.
기대를 해봐도 되나요?
아, 그럼요. 우리 연예단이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장님, 국장님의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동기부여를 조금 잘하는 것 같아요.
동기부여.
예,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자 이럴 때 조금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너가 얘기하면 좀 뭔가 될 것 같아. 어떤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좀 나쁘게 얘기하면 뻥이 심한 거죠. <laughs>
<laughs> 제가 국장님하고 이제 설교 때 말씀하시는 거나 이런 거 들어보면은 국장님이 청년들의 편을 진짜 많이 들어주실 것 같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저희 열두 강주를 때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바뀌었을 때라든지 우, 우리가 왜?
네, 네. 아, 뭐 그 사건. 네. <laughs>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우리 잘 나오고 있는데? 네, 그런 거라든지 그런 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국장님의 그 한마디가 우리 편 들어주시는구나.
어, 어.
역시 국장님 그 생각을 했었습니다.
십자가탑 앞에서 이렇게 딱 그 영상 스케치, 그건 네. 지금도 감동의 포인트로 남아있습니다.
국장님, 아직 약점을 말씀해 주시지 않았는데.
우리 애들이 저한테 지어준 별명이 있습니다.
어? 네.
아빠는 탈룰라야.
탈룰라?
어, 탈룰라 아세요?
탈룰라 잘 몰라요.
어, 탈룰라는 갑자기 이제 말이 바뀌는 그런 거예요.
아, 이랬다 저랬다.
그렇죠. 이랬다 저랬다인데 그게 어떻게 보면 약점이죠. 저랑 가끔 일하는 사람이 좀 힘들어할 때는 있어요.
아, 아, 그런 부분들, 그런 약점을 가지고 계시군요.
<laughs> 약점입니다. 약... 네네네. 네네네. 제가 이랬다 저랬다 해도 잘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좀 자제해 주셔야지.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국장님, 청년국 왔는데, 아, 이거는 아직도 좀 어색하다라는 부분이 있다면 좀 뭐가 있으실까요?
각 선교회 회의가 너무 길다.
아, 너무 길다.
어, 디테일은 좋은데 예, 회의가 너무 길다.
음. 음. 음.
놀 시간이 없다. 밥 먹고 놀고 얘기하다가 뭐 회의도 그냥 해야 되는데 너무 진지하게 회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건 제가 뭐라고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어.
왜?
어, 그쵸.
제가 어디 나타나면 회의의 흐름을 끊어버립니다.
네.
<laughs> 그래서 좀, 좀, 좀 미안하긴 했어요.
<laughs> 아, 종료시켜서.
그래서 아, 좀, 아, 자중해야지. <laughs> 뭐 또 이해는 돼요.
음.
주일에 한 번 딱 만나니까 그때 모든 걸 다 이렇게 또 세팅하고 결정해야 되니까.
음. 결정하고 해야 되니까. 음.
하지만 여러분 시간 내서 노십시오.
<laughs> 시간 내서.
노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음, 맞습니다.
남는 건 추억입니다.
어, 정말요.
네. 네.
일만 하다 끝났어. 이게 아니라.
아, 그럼요. 제가 늘 말하는 게 뭐냐면 잘 노는 사람이 일도 잘합니다. 네.
<laughs> 이런 상황은 참을 수 없어요 하는 것이 혹시 있으시다면.
그러니까 사고가 꽉 막힌 사람, 생각이 아. 막힌 사람. 네, 그럼 좀 이렇게 답답해요. 좀.
얘기가 안 통하는 사람.
예, 예. 그리고 신앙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뜻, 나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 어, 그러면 서로 대화의 여지가 없죠. 꽉 막혔다는 거는 비단 성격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도.
어.
근데 오늘 우리는 표현을 할 때 이렇게 표현하면 좋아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런 마음을 주신 것 같아.
음.
그럼 적어도 여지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하나님의 뜻은 이거야 라고 하는 사람들하고는 제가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대화뿐만 아니라 일하기도 힘들죠.
음.
그런 건 제가 좀 약간 못 좀 이렇게 어렵습니다.
어려워하시는. 음.
사고적인 것도 그렇고.
음.
열, 열린 결말을 좋아해요. 같이 이야기할 때 함께 동역해서 만들어가는 거.
어. 네. 어. 어, 함께 만들어가는, 어, 찬양이 떠오르네요.
네, 그거랑 그런 거를 좀 잘 추구하고 좀 좋아합니다.
네.
네.
아, 국장님, 청년들 사이에서 국장님 별명이 오가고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혹시 예상되는 좀 별명이 있으신가요?
누가 얘기하면 좋은데 아직 별명, 근데 별명이 있다는 건 좋은 현상이죠.
<laughs> Yellow water.
옐로우 워터, 예, 워터. 그럼 뭐죠?
<laughs> Yellow water. 이게 그냥, 그냥 국장님의 별명입니다.
옐로우 워터. 아, 진짜?
그냥. 네.
정말 단순하군요.
<laughs> 네.
이름이 그냥 아무 이유가 없군요. 뭐 아무튼 아니요, 아니요.
마음에 안 드신 것 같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전혀 생각하지 못. 요즘에 청년들의 어떤 아주 그냥 단순함. 자, 저는 참고로 물 숫자가 아닙니다.
<laughs> 어떤 숫자신가요, 그러면은?
아, 저는 지킬 수의 빛날 황이에요.
네. 어, 알겠습니다.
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름을 <laughs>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냥 청년으로 돌아가시면은 어느 선교회로 가고 싶으신지.
네, 청년 들어갔을 때. 아, 이, 이 어느 선교회로요?
네.
어, 사선교회, 우리 사선교회?
네. 네. 아, 여기 좀 궁금한데.
아, 이런 질문 저는 이렇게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어? 패스?
네.
하나만 골라주시죠.
어, 왜냐면 뭔가 이거 너무 편드는 건 아니지만, 예.
네. 네. 네.
이 질문은 우리 사선교회가 다 인터뷰를 보기 때문에, 아, 패스.
아, 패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가 <laughs> 네, 한 번, 한 번.
한 번 정도는 패스 기회를 주셔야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죠. 뭐 여러 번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국장님, 국장님으로 오시고서 좀 기억에, 기억에 남던 순간들이 있다면 어떤 순간이 있을까요?
네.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인스타를 좀 활용을 해보려고, 소통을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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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스토, 누군가 스토리를 올렸는데 그 스토리에 이제 보니까 국장님 오늘 삼겹줄은 끊어지 않, 어, 세겹줄 아닌가? 그러면서 갑자기 삼겹살이 땡기는데 이게, 이게 딱 청년 감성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빵 터지면서 제가 이제 어제 너무 재밌어서 댓글을 달았어요. 댓글. 삼겹살 먹고 싶다고 하니까 나한테 오시면 삼겹살 사주겠습니다. 그랬어요. 근데 아직 안 왔어요. 자, 이 방송 보시면 꼭 오시기 바랍니다.
삼겹살 먹으러.
삼겹, 삼겹살 쏘겠습니다.
네.
뭐 대학, 대학 청년국에 바라는 점들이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올려주시면 저 또 참조하고 또 사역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국장님 혹시 취미는 어떻게 되시나요?
네. 드라마 몰아보기로 했어요.
우와, 드라마요?
네, 네. 그것도 이슈화 되는 거.
어.
최근에는 못 봤어요. 진짜 한국 왔는데 너무 바빠요.
어.
최근에 이슈 되는 거 뭐 있어요? 볼만한 거?
뭐 중증외상센터?
중중회사센터 어 봤어요.
네.
그거 넷, 넷플릭스 맞죠?
어, 보셨어요? 넷플릭스 맞아요.
이렇게 왔는데 우리 아들이 보길래 같이 옆에서 봤거든요.
네. 네.
어, 재밌더라고요.
그쵸.
최근에는 못 봤어요. 진짜 한국 왔는데 너무 바빠요.
그러면은 국장님, 교회 근처에 아, 여- 여기 되게 맛있었는데 하는 그런 맛집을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신한 빌딩 밑인가? 쿠사라고 하는 집이 있어요.
쿠사?
연어 덮밥을 잘해요. 그 집이 주일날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인터뷰 보시고 첫 번째 오는 사람 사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래요?
<laughs> 오, 어, 이런 거 갑자기요.
<laughs> 아, 그, 그 연어덮밥? 오, 너무 좋네요.
아무 때나 주중에 화, 수, 목, 금.
네.
좋죠.
디엠.
자, 인스타 디엠으로 저를 찾아서 보내주면.
네. 네. 연어덮밥 사주세요.
자, 여러분 사주세요. 일 차. 네, 한 사람 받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이런 거에 <laughs> 이벤트를 해야지.
국장님, 국장님, 이십 대 국장님의 꿈은 혹시 무엇이었나요?
일단 이게 주의 종의 부르심을 비교적 일찍 받았어요.
오, 정말요?
예, 저는 고등학교 때.
아,
내가 이루고 싶은 것과 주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이루고, <laughs> 이루고 싶은 것은 뭘까에 대한 고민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선교사를 간 게 그 이유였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제 사실 여의도 이제 전도사가 됐을 때 일 지망 청년국, 이 지망 청년국, 삼 지망 청년국인데 청년 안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청년국에 왔으면 제가 청년들과 함께 계속 사역을 했을 것 같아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선교에 대한 부르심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교사 갔다 왔잖아요.
음, 네네.
참 놀라운 건 뭐냐면 시간이 지나니까 그것을 이루어 주셨어요. 놀랬죠. 아, 주님의 타이밍은 다르구나.
국장님, 국장님도 어쨌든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순 없잖아요.
다 그럼요, 그럼요. 스트레스 받죠, 다 받죠.
그렇죠. 약간 국장님만의 약간 스트레스를 푸시는 약간 그런 뭐 방법이나 뭐 그런 게 있으실까요?
어. 그냥 무조건 걸어요.
음.
선교지에서는 많이 걸었어요. 하루에 한 이만 보 이상 걸었던 것 같아요.
아, 하루에요?
매일매일. 예. 근데 이제 한국에 오니까 확실히 바빠요.
어.
아직까지 별로 스트레스 받는 일 별로 없습니다.
오, 정말요?
예. 뻥이 아닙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laughs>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예, 단서, 아직까지는.
음. 음. 국장님, 국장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혹시 배달 음식이 있으실까요?
배달하면 지금 치킨이 맛이, 치킨.
어, 치킨 어디 브랜드 혹시 드시나요?
예. 뭐, 교촌?
교촌!
네.
허니콤보?
허니콤보도 뭐 맛있고, 이게, 이게 매운 거 말고, 예.
네. 오리지널이나 뭐, 네.
예, 자극적인 맛 말고.
자.
어, 치킨도 싸야 되나? <laughs> 자, 오십시오.
<laughs> 치킨. <laughs>
자, 연어덮밥 플러스 치킨 추가.
어, 그럼 두 명까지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인터뷰 보고 제일 먼저 문자를 보내거나 카톡을 보내거나 아니면 인스타 디엠을 보내거나. 오케이.
국장님, 지금 생각하면은 아찔했던 실수가 좀 있다면 좀 하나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그 예전에 카카오톡 이제 초반기였나 십 년 전? 게임에서 이렇게 광고 같은 걸 있었어요. 사람들한테 쫙 보내가지고 이렇게 우리 애들이 이제 그 제 폰을 가져가서 쫙 뿌린 거예요.
하트 보내는 거.
선교지에 있는데. 그래서 그게 거기에 이영훈 당회장 목사 다 보낸 거야. 그래서 떡하지? 근데 폰을 바꿔버릴까 말하다가 피드백이 이제 한두 개 오잖아요. 선교지 심심해?
<laughs> 이용호 목사님은 피드백이 없으셨나요?
그냥 뭐 침묵 모드.
<laughs> 아, 음, 음, 음.
에, 음,
카자흐스탄에 만약에 가신다면은 이것만큼은 꼭 먹어봐야 됩니다 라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양고기 샤실릭인데, 샤실릭.
네.
그거는 이제 양꼬치 구이예요. 직접 이제 화덕에 이제 양고기가 호불호가 많이 갈리거든요.
오, 맞아요. 잡내 때문에.
어, 어, 그렇죠. 근데 여러분 신선한 양은 담, 잡내가 나지 않습니다. 현지에서 요리를 하면요 그런 게 없습니다.
오, 정말요?
정말 맛있고, 어, 저 양고기 잘 못 먹겠어요 하는 분들도 와서 먹어, 어? 이거 다른 고기예요? 할 정도로. 어, 지금도 갑자기 생각나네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 드, 드시고 싶으시군요.
어, 네.
<laughs> 그 카자흐스탄의 그 청년들과 저희 대학 청년국 청년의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한국에 있나 모르겠네요. 카자흐스탄 청년이라고 했을 때 한 십육 세 좀 빨라요.
십육 세가 청년이라고요?
네, 좀 빨라요.
빨라요?
네, 문화가 빨라. 결혼도 이십 대 초반에 합니다.
아,
결혼도 빠르고 사회 진출도 빠르고 다 빨라요. 사회가 젊다 보니까 모든 게 빨라요. 한국은 준비하려고 그래요. 여건이 되면 뭐 완벽한 준비된 상태에서 결혼 생활을 하려고 하잖아요.
맞아요.
뭐 우리나라도 결혼 연령이 늦어진 이유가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아닐까. 남들의 시선 내지는 그냥 시작하면 됩니다.
음,
네. 흔히 말하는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엄청난 저항이 있을 수도 있어.
음,
저항. 저 라떼는 말이야 이러면서. 근데 이제 어른들이 그 얘기 하잖아요. 우리 뭐 단칸방부터 시작했어.
맞아요.
여러분 고민되면 저한테 상담 오십시오. <laughs> 어떻게 결혼을 빨리 시작할 수 있습니까? 어.
<laughs> 선교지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 하나를 공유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코로나 시기에 카자흐스탄은 의료시설이 좀 이렇게 좋지 않아서 천국 가신 분들이 계셔요.
네. 네네. 아,
그 중에 한 정말 신실하신 이제 사십 대 초반에 집사님이셨는데, 그래서 저와 함께 사역을 이렇게 잘 도와주셨던 집사님, 그 집사님이 천국에 가신 거예요.
헉, 코로나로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 안타깝게. 예, 코로나 때문에 모든 성도들이 충격에 빠졌어요.
어.
충격. 저도 이제 어떤 큰 이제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일 년 정도 지나면 뭐 그러니까 기념하고 예배 드리잖아요. 추도 예배 비슷하게.
네네네. 네.
부인 되시는 집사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 당시 한 이만 달러? 큰 돈이에요. 선교지에서. 우리 교회가 그때 삼십 주년이에요. 삼십 년. 그 남편이 그동안 돈을 모았다는 거예요. 교회를 이렇게 리모델링 하기 위해서. 그 아내가 그걸 쭉 지켜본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고민이 많았대요.
음, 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남편이 기도했고 준비했던 거니까 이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린 자녀들도 있고 고민이 됐어요. 근데 이거는 이분들이 하나님 드려지는 거니까 제가 이제 어려운 부탁을 했어요. 집사님한테. 그러면 리모델링을 한번 스스로 진행해 보시라고. 우리 현지 분들은 자기 집 꾸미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어,
이렇게 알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뭐 항상 보면 이렇게 뭐 수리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집사님 부부가 저의 마음속에 큰 감동 포인트로 남아있는 집사님이에요. 그래서 이제 리모델링이 시작이 됐는데 그, 서-, 그 소식을 이제 모든 성도들이 알게 된 거죠. 코로나 시국에 사람들이 수리에 이제 리모델링에 동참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아름답게 꾸몄고 재정이 넉넉하게 이제 다 모여서 옆에 신학교 건물까지 리모델링을 했는데, 뭐 교회를 수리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도들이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헌신하는 걸 봤을 때 저는 그게 큰 감동이었어요. 저도 기회가 되면 고려인 한 삼 세 정도 되시는 분인데 김로만과 스웨타 집사님 이 부부를 내가 이제 기억하고 늘 기도하고 있고 기-, 기회가 되는 대로 이렇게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음, 아우, 너무
예, 선교지의 가장 감동적인, 저도 나 개인적으로 예, 예, 기억에 남는 이야기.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진짜 들으면서.
네, 네.
국장님, 마지막으로는 선교지에서 대학 청년국으로 발령을 받으셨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이십 년이면은 제 생각에는 인생이거든요. 정말. 근데 어떤 마음으로 갔다가 좀 정리를 하고 오셨는지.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제가 선교지에서 바로 이렇게 대학 청년국으로 발령을 난 게 아니고 이십 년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꿈을 꾸는 시기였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교회는 현지 사역자들이 잘 감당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되었고 관리자로서의 역할이 필요한데, 제가 어, 선교지에서 새로 교회를 개척해 볼까? 뭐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근데 이제 아내가 또 기-, 개인적으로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먼저 한국에 와 있는 상황이었어요. 교회 이야기를 드렸죠. 뭐 상황이 이래 이래서 또 새로운 사역을 하기 원합니다. 감사하게 또 이해해 주셔서, 저는 이제 사역자가 정해주고 온 것은 아닙니다.
어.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 그게 어떤 사역일지.
어.
뭐 저는 또 주의 종의 입장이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필요한 곳에 제가 이렇게 사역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십이월 십일 날 교회 정기 인사 때 이제 대학 청년국 발령을 받았고 이렇게 그 사역을 하고 있고요. 구십삼 일인가 입원해 있다가 어제 퇴원했어요. 어제. 예, 어제 퇴원해서 함께 이제 집에 와서 또 감사하게 잘 회복 중에 있습니다.
어제요? 네. 네.
예, 여러분들 기억나시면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음.